지난 영상에 이어서 우리가 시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자주 쓰는 표현들을 몇 가지 더 배워볼게요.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죠. 언젠간 너도 이해를 할 거야. 언젠간 내가 해야 될 일이니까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나도 언젠가는 이거 하는 법 좀 배워야 되겠다. 그래도 언젠가는 걔한테 솔직히 얘기를 해줘야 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언젠가는 이라는 말을 정말 많이 쓰죠. 이거를 영어로 그 상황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그 언젠가는 이라고 표현하는 그 말이 먼 미래에 대한 얘기냐 아니면 가까운 미래에 대한 얘기인지를 구분을 좀 해야 돼요. 언젠가는 너도 이해를 할 거야. 이 말을 우리가 할 때 물론 그 정확한 상황이 뭐냐에 따라서 충분히 달라질 수도 있지만 지금 이 말을 놓고 보면 그게 어떤 가까운 미래에 대한 느낌이 들기보다는 좀 먼 이후에 뭔가 상황이 좀 달라졌을 때를 얘기를 하는 그런 느낌이 들죠. 이럴 때는 one day 또는 someday라는 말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이 one day와 someday 또 차이가 약간은 있지만 거의 똑같다고 여러분이 보셔도 돼요. 가장 큰 차이점은요. Someday라는 표현으로는 우리가 앞으로 미래에 있을 어느 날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one day라는 표현은 우리가 똑같이 미래의 어느 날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지만 과거에 있었던 어느 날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의미의 차이보다는 그 활용의 차이가 조금 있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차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someday라고 하면은요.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언젠가는 이런 의미가 조금 더 강조가 되고 one day는 그런 게 강조가 안 돼요. one day는 그냥 어느 하루, 어느 날 언젠간 이런 얘기라면 someday라고 하는 거는 언제가 될진 모르지만 언젠가는 이런 의미가 조금 더, 이런 어감이 조금 더 강조가 된다는 얘기예요. 언젠간 너도 이해를 할 거야. One day you'll understand. Someday you'll understand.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고요. 물론 그 상황에 따라서 너도 you'll understand too 이렇게 물론 할 수도 있어요. One day you'll understand too. 근데 이 말이 쓰이는 상황을 대체적으로 보면은 too는 사실 없어도 돼요. 그냥 one day you'll understand. Someday you'll understand. 언젠간 너도 이해할 거야. 한 번만 따라해 볼게요. One day you'll understand. Someday you'll understand. 언젠가는 제가 해야 될 일이니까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I have to do this someday 또는 it's something that I have to do someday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I have to do this someday, so I'm learning as quickly as I can. I'm learning as much as I can. I'm doing my best to learn. 어쨌든 그럼 하나의 문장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I have to do this someday, so I'm learning as fast as I can. I have to do this someday, so I'm learning as fast as I can.
자, 이런 식으로요. 먼 미래에 있을 언젠가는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one day 내지는 someday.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요. 그 사용 빈도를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someday가 조금 더 무난하게 더 많이 쓰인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말에서 벌써 그걸 느낄 수가 있는데 one day라는 거는 one이라는 하나의 숫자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거고 someday라는 이 표현이 some 때문에 조금 더 그게 무작위성의 성격이 조금 더 드러나죠. 그래서 얘가 더 무난하게 쓰이는 표현이라는 건데요. 그렇다는 얘기는 one day라는 표현으로는 조금 더 어떤 결정적인 일, 어떤 더 중요한 그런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더 적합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요. 언젠가는이라는 표현으로 조금 더 가까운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고 어떤 표현을 써야 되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나도 언젠가는 이거 하는 법 좀 배워야 되겠다. 그래도 언젠가는 걔한테 솔직히 얘기를 해야 돼. 자, 이 두 예문을 보면은 앞서 얘기했던 예문들과 어떤 느낌의 차이가 있냐면 앞서 얘기했던 거는 어떤 먼 훗날에 언젠가는 이런 일이 벌어져야 된다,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라면 지금 이 두 예문을 보면은요. 언제까지 이 상태를 유지할 수는 없다라는 그런 어감이 느껴지죠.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없다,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게 지금 이런 예문들이에요. 이런 얘기를 할 때 여러분이 쓰기 적합한 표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one of these days라는 표현이에요. One of these days. 그리고 두 번째가 sooner or later라는 표현이에요. Sooner or later. 이 중에서 sooner or later라는 표현이 조금 더 그게 급박한 느낌이 있어요. 나도 언젠간 이거 하는 법 좀 배워야 되겠다. One of these days I'm gonna have to learn how to do this. One of these days, 언젠가는 I'm gonna have to learn how to do this. 이걸 하는 법 좀 배워야 되겠다. 여기서 one of these days라고 함으로써 이걸 할 줄 모르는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는 없다, 유지하고 싶지 않다, 이런 의미를 내포하면서 표현을 하는 거예요. One of these days I'm gonna have to learn how to do this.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 One of these days I'm gonna have to learn how to do this. One of these days I'm gonna have to learn how to do this. 그래도 언젠가는 걔한테 사실대로 얘기를 해야 돼. Still, sooner or later, you're gonna have to tell her the truth. 그래도 still, 그러니까 앞서 뭔가 얘기가 있었던 거죠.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still, sooner or later, 언젠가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뭔가가 지금 이대로 유지될 수는 없다. 언젠간 그렇게 해야 될 거다. 라는 조금 더 급박한 느낌의 그런 언젠가는이라는 표현이에요. Sooner or later. Sooner or later, you're gonna have to tell her the truth. 두 번 따라해 볼게요. Still, sooner or later, you're gonna have to tell her the truth. Still, sooner or later, you're gonna have to tell her the truth.
언젠가는 이라는 표현을 여러분이 상황에 맞춰서 그때그때 어울리게 자연스럽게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돼요. 지금까지 나왔던 예문들을 한 번씩만 다시 듣고 따라해 볼게요. One day you'll understand. I have to do this someday, so I'm learning as fast as I can. One of these days, I'm gonna have to learn how to do this. Still, sooner or later, you're gonna have to tell her the truth. 자, 그리고요, 우리가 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해요. 우리 조만간에 한번 만나자, 이런 얘기를 하죠. 조만간에, 조만간에랑 곧이랑 어떤 차이가 있죠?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요, 우리가 곧이라고 하는 거는 그 시기가, 그 시점이 오는 게 어느 정도 그게 정해져 있을 때 우리가 곧이라고 하는 것 같고요. 조만간에라고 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곧이라는 말에 비해서는 조금 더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일 때 쓰기에 더 적합한 표현인 것 같아요. 곧이라는 말을 soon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다들 아시죠? 조만간에라는 표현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가장 키가 되는 단어가 sometime 이에요. Sometime. Sometimes랑은 완전 다른 말이에요. Sometimes라는 거는 빈도부사로 가끔이라는 그런 의미잖아요. Sometime이라는 말은 어떤 불특정한 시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키가 되는 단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sometime이라는 말 하나만 갖고는 조만간에라는 표현이 다 안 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요. Let's meet up sometime. Let's get together sometime. 이렇게 sometime이라고만 표현을 하면은 우리 언제 한번 만나자 이런 의미에 이런 어감에 더 가깝다는 얘기예요. 언제 한번 뭐뭐 하자. Let's do something sometime. Let's get together sometime. Let's meet up sometime. 이거를 조만간에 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바꾸기 위해서는 sometime 뒤에 뭔가를 붙여야 돼요. Sometime soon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방법이에요. Sometime soon. Hey, let's meet up sometime soon. Let's get together sometime soon. 일단 이거 한 번씩만 따라해 볼게요. Hey, let's meet up sometime soon. Hey, let's get together sometime soon. 자, 이렇게요. 조만간에 라는 말을 sometime soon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 이거를 어떻게 또 많이 표현을 하냐면요. 이 두 번째 거는 조금 많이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표현 방식 자체가 우리말과는 다른 굉장히 영어스러운 표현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보여드릴 거예요. Let's meet up sometime this week. 네, 이런 식으로요. Sometime 뒤에 어떤 실질적인 그 시간의 단위를 넣어서 표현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지금 이거를 놓고 보면은요. 이거는 이번 주 중으로 라는 말 아니에요?
맞아요. 그 말이기도 한데 우리가 우리말로 조만간에 라는 말을 많이 쓰는 것만큼 외국인들은 sometime 하면서 실질적인 시간의 단위를 이렇게 추가해서 얘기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조만간에 라는 표현과 비슷한 느낌으로 비슷한 빈도로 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조만간에 라는 표현을 쓸 때 그 조만간에가 도대체 어느 정도의 선에서 조만간인지 그거를 영어로 했을 때는 조금 더 힌트를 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Let's meet up sometime soon 이라는 soon이 어느 정도 soon인지 Let's meet up, let's get together sometime this week, sometime this month. 이 시간의 단위 자리에 또 뭘 쓸 수 있냐면 sometime in the next couple of days, sometime in the next few weeks, sometime in the next several months. 이런 식으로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함으로써 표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패턴이에요. 제가 조만간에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 I'll give you a call sometime in the next couple of days. 지금 이 문장을 보면서 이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sometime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I'll give you a call in the next couple of days. 의미 자체는 큰 변화는 없지만 어감의 차이가 있어요. I'll call you in the next couple of days라고 하면은 앞으로 며칠 내로 연락을 다시 드릴게요. 이런 의미라면 I'll give you a call sometime in the next couple of days라고 하면은 정확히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며칠에 걸쳐서 그 사이에 제가 연락을 다시 드릴게요. 이런 의미를 내포해서 표현을 하는 게 sometime in the next couple of days예요. 조만간에 회의가 한 번 더 있을 거예요. There's going to be another meeting sometime in the next few weeks. 따라해 볼게요. There's going to be another meeting sometime in the next few weeks. 자, 이렇게요. Sometime이라는 말 뒤에 어떤 말을 또 붙여서 그게 어느 정도 되는 그 범위인지를 어느 정도 힌트를 좀 주는 식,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얘기가 나온 김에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금방 해결될 것 같진 않아. 금방 해결될 것 같진 않아요. 이런 얘기를 하죠. 조만간에 라는 표현에 대해서 배우다가 갑자기 금방이라는 표현을 왜 얘기를 꺼냈냐면 이 금방 자리에 저희가 조만간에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나요? 조만간에 해결될 것 같지는 않아. 금방 해결될 것 같진 않아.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만간에라는 말이 여기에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영어로 표현할 때는 앞서 얘기했던 sometime 뭐뭐뭐라고 하는 거랑 굉장히 비슷하게 표현을 해요. It doesn't look like it's gonna be taken care of anytime soon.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It doesn't look like 미래 시제 이렇게 문장을 구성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될 것 같지 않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It doesn't look like it's gonna be taken care of 또는 it's gonna get taken care of.
해결하다, take care of something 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가장 일반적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해결될 것 같지 않다, 해결이 되다라는 식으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수동태로 쓰는 게 가장 자연스럽겠죠. It doesn't look like it's gonna get taken care of. It doesn't look like it's gonna be taken care of anytime soon. 지금 여기서는 부정문이기 때문에 anytime이 더 잘 어울리는데요. Anytime이 꼭 부정문에서만 쓰이는 건 아니에요. Anytime이 긍정문에서 쓰이는 경우도 있지만 일단 부정문일 때는 웬만하면 anytime을 써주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 보세요. It doesn't look like it's gonna be taken care of anytime soon. 그 의미만 놓고 보면은 그게 곧 해결될 것 같진 않다라는 그런 말이잖아요. 근데 앞서 얘기했던 조만간에와 그 개념이 굉장히 비슷해요. 단지 그게 부정문인 약간 반대의 느낌이 있을 뿐이지. 그래서 anytime soon이라고 표현을 하면 되는데요. 여러분이 이걸 이 맨 마지막 예문을 통해서 뭘 좀 배웠으면 좋겠냐면 뭔가가 금방 어떻게 될 것 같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실 때요. 딱 이 패턴을 외워서 쓰셨으면 좋겠어요. I'm not gonna leave anytime soon. 조만간에 떠나진 않을 거예요. 금방 떠나진 않을 거예요. 금방 가진 않을 거예요. 이런 의미로도 쓸 수 있고요. It's not gonna be released anytime soon. 그게 곧 조만간에 출시가 되지는 않을 거예요. It's not gonna be released. It's not gonna release anytime soon. 네, 이런 식으로요. 부정문에 이어서 anytime soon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고 굉장히 흔히 쓰이는 자연스러운 표현이기 때문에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이번 영상에서 정리한 내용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다른 영상에 비해서 댓글란을 조금 더 주시를 하고 있을 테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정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해를 한 선에서 직접 예문을 많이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피드백을 드릴 테니까 댓글란을 이용해서 연습 많이 많이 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